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저 케이리가 알아두면 바로 쓰는 패턴 영단어 클래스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고 있죠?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들도 복습 잘했고요. 자, 그럼 복습부터. 우리 지난 시간에는 친구들을 예쁘게 꾸며주는 장신구, 액세서리들을 영어 단어로 배워봤어요. 그리고 이 단어들을 이용해서 나 이거 잃어버렸어요 라고 표현하는 문장도 배웠죠. 예를 들어, for example, 응? 내 반지가 어디 갔지? 반지를 잃어버렸어요 라고 말하려면 어떻게 말했는지 기억나나요? 그렇죠. I lost my ring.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다들 잘 기억하고 있네요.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다 같이 영어 공부 함께 해볼까요? 오늘은 또 어떤 상황에서 어떤 단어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You too? Okay, let's start it. Happy birthday to you. 지난 주말에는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파티가 있었어요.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해바라기 꽃과 엄마의 예쁜 입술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립스틱을 선물로 준비하고 정성스럽게 편지도 썼죠. 오랜만에 음식 솜씨를 발휘하려니 조금 정신이 없었지만 엄마를 사랑하는 만큼 정성스럽게 준비한 생일상을 보니 너무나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부모님 생일에 미역국 끓여드리나요? 유후, 정말 신나는 생일 파티가 되겠군요. 여러분들 생일 파티에는 어떤 계획들을 세우고 있나요? 생일 파티에서 어떤 케이크가 먹고 싶어요? 아니면 또 어떤 친구들을 초대할 건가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선물은 몇 개 정도 받고 싶어요? 생각만으로도 너무너무 신나네요. 오늘은 이렇게 즐거운 생일 파티에 관한 단어들을 함께 배워볼 거예요. Happy birthday to you. 짜잔! 생일이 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 그렇죠. 케이크죠. 촛불 수를 나이만큼 꽂은 생일 케이크는 맛있기도 하지만 모양도 너무 예쁘잖아요. 특히 촛불이 켜져 있는 생일 케이크는 불을 끄기에 너무 아까울 정도죠. 이렇게 초를 불기 위한 생일 케이크는 birthday cake이라고 해요. Repeat after me. Birthday cake.
Birthday cake. 생일에 먹는 이 케이크는 영어로 뭐라고요? 그래요. Birthday cake. 생일 파티에는 풍선이 빠질 수 없죠. 다양한 색깔의 풍선들이 동동 떠다니고 있네요. 풍선을 입으로 후후 불면 동그랗게 커진답니다. 근데 너무 크게 불면 펑 하고 터지니 조심해야 돼요. 또 뾰족한 물건 옆에는 두면 절대 안 돼요. 아셨죠? 근데 여러분, 저기 있는 저 풍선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바로 balloon이라고 해요. Repeat after me. Balloon. Balloon. 자, 여러분, 지금 뭐가 둥둥 떠다니죠? 그렇죠? Balloon. 생일 파티를 할 때 케이크만큼 중요한 게 있죠? 그렇죠. 바로 선물. 선물은 내가 좋아하는 것, 평소에 가지고 싶어하는 것을 받는 게 기분이 제일 좋지만 이 안에 어떤 게 들었을까 이렇게 막 궁금해하면서 선물 포장을 푸는 것도 스릴 넘치고 재밌죠. 이렇게 생일이나 크리스마스에 주고받는 선물. 선물은 영어로 present라고 합니다. Repeat after me. Present. Present. 생일을 맞은 친구에게 우리가 보통 무엇을 주나요? Present. Perfect. 오, 오늘은 사랑하는 엄마의 생신. 엄마를 위해 birthday present, birthday cake 이 모든 걸 준비하고 동생과 함께 예쁜 카드를 만들어서 엄마에게 드렸어요. 카드를 읽으시는 엄마가 환하게 웃으시네요. 카드는 문구점에서 사는 것도 이쁘지만 가끔은 이렇게 종이랑 색연필들을 이용해서 직접 만들어 드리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축하해요. 감사해요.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적는 것은 card라고 합니다. Repeat after me. Card. Card. 선생님이 엄마에게 드린 것은 뭐죠? 그렇죠. Card.
와우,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예쁜 촛불들이 가득하네요. 생일 파티를 위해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촛불을 준비했나 봐요. 깜깜한 어둠에서 촛불이 켜지면 왠지 주변이 이렇게 달라 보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촛불을 사용할 때는 항상 불 조심해야 돼요. 자, 이렇게 전등 대신에 불을 켤 수 있는 이 초는 영어로 candle이라고 해요. Repeat after me. Candle, candle. 지금 이곳을 환하게 밝히고 있는 이 불빛이 어디에서 나오고 있나요? Candle. 수업이 끝나고 친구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즐거운 이야기를 하고 있길래 저렇게 즐거워하고 있을까요? 아마 어떤 것을 하고 놀 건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학교 수업이 끝나면 이렇게 항상 노는 친구들이 있나요? 아주 많다고요? 굉장한데요? 이렇게 함께 어울리는 친구, 친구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바로 friend라고 합니다. Repeat after me. Friend, friend. 여러분, 여기 다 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아이들은 서로에게 뭐라고요? 그렇죠? Friend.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오늘 배운 단어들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게 노래 부르면서 같이 외워볼게요. 자, 오늘 배운 단어들 같이 복습해 볼까요? 생일 케이크, birthday cake, birthday cake, birthday cake. 풍선은 balloon, balloon, balloon. 선물은 present, present, present. 카드는 card, card, card. 양초는 candle, candle, candle. 친구는 friend, friend, friend. Now it's your turn. 생일 케이크, 풍선, 선물, card, 양초, 친구. Excellent!
자, 오늘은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1년에 단 한 번밖에 오지 않아 더욱더 기대되는 생일 파티에 관한 단어들을 배워봤어요. 생일 축하 케이크, 카드, 선물 등등 온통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들이었죠. 근데 여러분이 받은 선물과 카드, 케이크 종류 중에서도 유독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이 있지 않나요? 그래서 수많은 케이크 중에서도 특별히 받고 싶은 케이크가 있고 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을 초대하고 싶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을 받고 싶죠. 그럼 우리 이런 문장을 한번 같이 배워볼까요? 이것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무엇 무엇입니다. 어때요? 재밌겠죠? 오늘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문장은 This is my favorite 이라는 문장이에요. 자, 하나하나씩 풀어볼게요. 여러분은 어떤 생일 케이크를 가장 좋아하나요? 초코 케이크, 딸기 케이크, or 아이스크림 케이크? 선생님은 이렇게 과일이 올라간 생크림 케이크가 가장 좋아요. 이렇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를 보며 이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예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가 있죠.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일단 먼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라는 표현이 여기서는 핵심이네요. My favorite cake 이라고 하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라는 뜻이랍니다. My favorite cake. 그럼 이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라고 하니 this is, 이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My favorite cake. 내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 합쳐서 This is my favorite cake. 선생님 따라서 읽어보세요. This is my favorite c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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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요즘에는 풍선 모양이 참 다양하죠? 별 모양, 하트 모양, 구름 모양 등 정말 다양한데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건 어떤 모양인가요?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건 하트 모양이랑 별 모양 이렇게 두 개예요. 꼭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세 개가 좋을 수도 있죠. 이렇게 여러 개가 좋을 때는 These are my favorite balloons 이라고 하면 된답니다. 우리 예전에 배웠죠? 한 개 이상의 여러 개를 지칭할 때는 this is 대신에 these are 라고 한다고요.
그럼 these are, 이것들은 뭐뭐입니다. My favorite balloons. 내가 가장 좋아하는 풍선들. 합쳐서 these are my favorite balloons. 선생님 따라서 읽으세요. These are my favorite balloons. These are my favorite balloons. Very good. These are my favorite balloons. These are my favorite balloons. 우리가 생일을 기다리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바로 선물이죠. What's your favorite present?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선물은 무엇인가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물은 바로 우리 할아버지의 선물이랍니다. 오늘 받은 선물 중에서 이 선물이 제일 좋아요. 지금 말한 문장도 처음 위에 있는 문장이랑 같죠. This is, 이것은 입니다. My favorite present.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물입니다. This is my favorite present. 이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물이에요 라는 뜻이죠. Repeat after me. This is my favorite present. This is my favorite present. 잘했어요. This is my favorite present. This is my favorite present. 여러분, 생일 파티할 때 없어서는 안 되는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그렇죠. 바로 친구들이죠. 여러분도 생일이 다가오면 친구들에게 미리미리 생일을 알리고 초대하잖아요. 그때 어떤 친구들을 초대하나요? 아, 그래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을 초대하죠. 그럼 생일에 초대한 친구들을 보며 아, 이 친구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떻게? They are my favorite friends 라고 하면 되겠죠? Repeat after me. They are my favorite friends. They are my favorite friends. Well done. They are my favorite friends. They are my favorite friends. 오늘은 우리가 1년 중에서 가장 기다리는 날, 바로 생일 파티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자, 이제 선생님이랑 퀴즈 풀면서 오늘 배운 표현들 같이 연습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문제예요. 역시 생일하면 제일 먼저 이 생일 케이크가 생각나죠. 그럼 생일 파티에 초대받은 친구들에게 이런 케이크를 보여주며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야 라고 영어 문장으로 같이 표현해 볼까요? 어떻게?
잘했어요. This is my favorite cake. This is my favorite cake. 자, 근데 생일 케이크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죠? 그렇죠. 바로 나이와 똑같은 숫자의 초. 이 촛불이 빠져서는 절대 안 되겠죠. 이거 없으면 생일 케이크 아니죠? 자, 아까 초가 영어로 candle 이었어요. 그럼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양초들이야를 영어로 같이 말해볼까요? Very good. These are my favorite candles. These are my favorite candles. 자, 이제 세 번째 문제를 볼까요? 생일 파티를 열려면 친구들을 초대하죠. 친구들은 많이 있지만 다 초대하려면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만 초대하죠. 자, 그럼 이렇게 초대한 친구들을 가족한테 소개해줘야죠. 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예요. 이렇게요. 친구는 영어로 friend였죠. 그럼 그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야를 영어로 말해볼까요? 잘했어요. He's my favorite friend. He's my favorite friend. 마지막 문제예요. 생일 파티를 하면 초대받은 친구들이 예쁘게 포장된 선물들을 가지고 오죠. 그리고 선물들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마음에 드는 선물들도 있고요. 선물은 아까 영어로 present 였죠. 그럼 이것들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물이야를 영어로 말해볼까요? 잘했어요. These are my favorite presents. These are my favorite presents. Very good. 알아두면 바로 쓰는 패턴 영단어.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1년에 딱 한 번 찾아오는 생일 파티에 대해서 영어 단어로 배워봤어요. 어때요? 머리에 쏙쏙쏙 잘 외워졌나요? 그리고 오늘 배운 단어들을 이용해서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라고 표현하는 문장도 배워봤어요. 이 케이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예요 라고 말하려면 어떡하죠? This is my favorite cake. 이렇게 말하면 됐었죠. 어때요? 잘 기억하고 있나요? 자, 그럼 여러분 복습할 때는 큰 소리로 말하면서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I'll see you guys later. Bye bye.